자, 갑시다. 이번 모드는 역대 사기였던 그런 부분들을 다 롤백해서 만들어낸 종빨크래프트라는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자유의 날개 때 막 불곰 사기였다, 뭐 프로토스 고위기사 psionic storm 너무 빨리 쓴다, 막 케이다인 부적 연구해서 빨리 쓴다, 막 이런 얘기도 많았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모선핵 막 있고 탑블레이드 되고 보호막 충전소 있고 언덕에 막 소환되고 이런 것들 다 있는 버전입니다. 그래서 불곰이 사기로 만들기 위해 넥서스 체력이 칠백오십, 칠백오십. 옛날에 불곰이 이래서 사기였거든요. 몇 대 치면 넥서스가 날아가 버려서. 아무튼 돌아온 과거, 돌아온 현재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재밌을 것 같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모든 종족이 종빨이에요. 막 저그는 진균번식 그냥 다이렉트로 들어가고, 테란은 막 탱크 의료선 타고 다니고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빌드를 가스를 위주로 타고요. 모선은 소용돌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Cybernetics core, 코어 지어주고 그 다음에 probe 보내고요. 재련소. <laughs> 좋아 좋아, 가자. 이쪽을 먼저 보내버리자. 여기를 현명하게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수정탑을 지어요. 대놓고 대놓고 지어. 맹독이님 오셨죠? 싸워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신이 등장할 줄은 몰랐구만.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뭐 좋아. 수정탑 완성. 모선핵, 차원관문 어떻게든 되겠지? 관문 아직 안 올리고요. 추적자 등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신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사신이 아닌 것 같아요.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떤 사신이 더 좋냐 하면은 지금 사신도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옛날 사신으로 안 돌린 것 같습니다. 옛날 사신 vs 지금 사신 하면은 제 생각에 지금 사신이 체력 회복도 되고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관문 두 개 증가. 자, 여기 어떻게든 하면 돼. 수정탑 하나 지어놓고 가자. 어떻게든 하면 돼. 어떻게든. 피용 피용, 이게 바로 모선핵이다. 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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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용.
역시 모선핵 짱이야. 앞마당.
동맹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우! 광자가 충전. 아니, 범위가 안 닿았잖아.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괜찮아요. 자, 이걸 노리고 있었죠. 아니, 어딜 택요선을 갈 데가 아닐 텐데. 나는 수비를 할 수 있다고. 같이 해보겠다 그거야? 붙어. 그렇지. 일단 붙어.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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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광자사 잘라. 아, 잘하고 있어. 막았다. 우주관문. 가스 먹어주고요. 어, 여기도 지금 교전 중입니다. 광전사 한 마리만 이쪽으로. 언덕 소환이 된다는 건 진짜 사기긴 사기야 이거. <laughs> 언덕 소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 시절 프로토스 진짜, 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종족을 갖고 말이야. 어? 나 테뻔뻔 여기서 물러날 수 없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딜 감히. 두 개.
정전이 정말 싫다.
추적자 두 개. 야, 거기다가 이거 수정탑이 관문 없어도 그냥 빨리 소환해버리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죠?
광물이
자, 병력 모아놨고요. 모선. 모선 한번 보자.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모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캐리어랑 모선? 아니야, 모선만. 모선 갑시다, 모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수정탑.
광물이 부족합니다.
범위 내에 없어도 빨리 소환해버리죠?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기입니다, 사기. 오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부스터가 다 다르셨나? 아, 땅굴망 좋아! 나이스 샷! 저는 모선 준비할게요. 잘하고 있어요. 저거는 진균 번식을 써야지. 아, 해방선도 지금 짱 좋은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메, 해방선 당하고 있다. 수정탑.
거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모선 변신! 모선 한번 믿자. 자유의 날개 때 좋았던 거. 아, 예언자! 예언자도 이거 너프 전일 거 아닙니까? 사기일 겁니다, 아마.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도 일꾼 두 방에 잡아버릴 거야, 아마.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추적자 세 개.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크, 소환 빠르다, 좋다. 어, 막혔네. 모선 빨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언자 가자. 테러 테러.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네요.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막혔지만 괜찮아. 아유, 다 죽었네. 음의 세상에. 예언자 go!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수정탑 두 개.
수정탑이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예언자 데미지 볼까요? 와, 두 방! 이게 예언자지. 마린도 잡아버려. 바이킹 때문에 막히긴 했다. 아쉽지만 그래도 짤막한 순간에 많은 킬수를 올렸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이거 기사단 기록보관소. 와, 모선. 와, 소용돌이. 그렇지. 소용돌이가 있어야지. 어. 소용돌이가 있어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가자, 리콜 가자, 리콜. 리콜 go! 최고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너무 짜릿해. 가자. 리콜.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수정탑이
갑니다. 모소 오셨어요. 네, 오셨습니다. 리콜. 쓱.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뾰로롱. 둥글게 둥글게. 가자. 튀어. 바이킹 잡아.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그렇지. 여기는 밀렸다.
수정탑 맞추면 미래가 없어요.
관문 관문 관문. K달인 부적. 야, 이게 얼마만이야. K달인 부적. 이거 되면은 고위기사 소환하면은 바로 마나 칠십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마나가 칠십오. 사이오닉 스톰이 바로 나가요. 부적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추적자 다 따주고. 어딜 도망가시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
추적자 두 개. 가스. 부적 연구 빨리 끝나. 광전사부터. 광전사 발업연구. 으, 우리 팀 한 명 죽었다.
광물을 다 썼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이쪽도 한 명 죽었어. 둘 다 죽었어 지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괜찮습니다. 아직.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괜찮아. 우리 팀이 죽긴 했지만 사이오닉 스톰 믿고 가자고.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와, 마나 칠십오 부활! 좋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온다! 내려온다! 추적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Psionic Storm 준비해. Psionic Storm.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전사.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추적자 더 준비. 여기는 밀렸고요. 받아라 소용돌이! <laughs> 시간 끌기야. <laughs> Psionic Storm. 광전사. 바로 번제돼 바로.
연구
아, 집으로 귀환? 집으로 귀환. 뭐 좋다. 가자.
동력장이 뭐 해야죠?
이게 이 시절에 제일 사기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연구 완료.
아칸이랑 같이 소용돌이 넣는 게 이 시절에 진짜 사기였어요. 갑시다. 죽이러. 여기서 끝났고요. 가자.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종빨크래프트 좋아. 이래도 퇴사기입니까? <laughs> 괜히 괜히 하고 싶은 말. 어, 꼭 해줘야 되는 말이죠.
지시하라. 인도하라.
가자.
굳건한
들어가. 공격. 뒤로 뺄 때 묶어. 지금이야. 소용돌이. 아니 아니 아니. 소용돌이.
에너지 up하고
아칸 들어가. 아칸. 아칸 들어가. <laughs> Psionic Storm 준비해. Psionic Storm. 자, 받아라. Psionic Storm. 생각보다 별로였는걸? 그래도 좋아. 좋은 공격이었어. <laughs> 좋은 공격이었어. 그걸로 만족해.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테란 상대로는 진짜 좋았는데 푸푸전에서는 별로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거긴 소환 못해요.
아칸이 많이 들어가면은 다 싸그리 썰리는데 말입니다. 그죠? 막혀도 괜찮아요. 뭐야, 여기 살아있냐? 뿅! 스톰 뿌리고 죽었지롱. 고위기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고기가 답이야. 가스 가스. 자, 이거 깨주고.
설마
어, 이분 죽었네? <laughs> 정찰이라도 해주세요. 그래서 깨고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스톰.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돌아왔어? 광전사 모선 변신해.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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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Storm storm. 그렇지. 아칸 합체.
에너지가
잘 싸웠다. 뒤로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됐다. 막았다. 모선 준비하자. 좋아 좋아. 합체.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황금 멀티 먼저. 뭐야 이거. <laughs> 뭐 하고 다니는 거야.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 일단 하이템플러 소환해주고 광전사 돌려서 넥서스 날리러 갑니다. 넥서스 체력이 별로 없어서 날릴 수 있어요. 어느 순간 푸푸전이 돼버렸네요. 푸푸전이 돼버린 상황. 자, 좋습니다. 지금 푸푸전. 광전사 더 찍어주고 금방 날아갑니다. 싱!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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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광전사도 지금은 세다구. 가장 강하던 시절 기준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광전사 굉장히 좋습니다.
설마 자나깨나 가스 조심.
하이템플러, 광전사, 합체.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아칸 많아!
사이오닉망 구축.
이런 이런 이거를 살겠다고. 용감하군. 죽여주마.
사이오닉망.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가자. 어, 거신? 거신 준비하네? 나도 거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죠.
거신. 가자!
로노하시.
볼까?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어딜 들어가라. 얍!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다 들어가. 아칸! 아칸 꼬린! 아칸 꼬린! 그렇지!
지시.
스톰! 좋아!
에너지 up하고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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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못 들어간다. 깨! 깨 깨 깨!
모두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깨고! 한 번 더! 슈잉! <laughs> 진짜 소용돌이는 없어지는 게 맞았어요. 이거 진짜 없어지는 게 맞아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썰어버리기. 그렇지. 이겼습니다.